리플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한다, 대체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 오래전부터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흔히 접할 수 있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때는 혁신적인 디지털 자산으로서 XRP가 국제송금망 스위프트를 밀어내고 새로운 표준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2025년 10월 현재 이런 내러티브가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스위프트가 블록체인 기술을 직접 도입하고 전 세계 유수 은행들이 여기에 합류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위프트의 블록체인 기반 공유 원장 공식 발표와 글로벌 30개 넘는 은행들의 토큰화 결제망 도입 소식을 중심으로 그동안 업계에 떠돌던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라는 내러티브의 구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재편되고 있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위프트의 발표 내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스위프트는 자사의 인프라에 블록체인 기반 공유 원장을 추가하겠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전통금융의 핵심 연결망으로 군림해온 스위프트가 직접 디지털 토큰 시대를 대비한 새로운 디지털 레일을 깔겠다라고 선언을 한 건데, 이번 프로젝트에는 전 세계 16개 나라 30개 이상의 주요 금융기관들이 설계 단계부터 참여하고 있습니다. JP모건, HSBC, 도이치뱅크, BNP 파리바 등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글로벌 은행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스위프트망은 현재 전 세계 200여 개 국가에서 11,000개 이상의 금융기관들을 연결해서 매일 수조 달러의 자금 이동을 처리할 만큼 막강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스위프트가 변화를 주도하고 나섰다라는 점에서 업계의 충격이 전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스위프트는 먼저 24시간 실시간 cross-border 결제를 첫 번째 사용 사례로 삼아서 이 원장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해외 송금을 몇 초 만에, 그것도 주말 밤이든 언제든 보내고 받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기존에는 해외 송금이 은행 영업일 기준으로 며칠씩 걸리고 중개은행을 거치며 비용도 컸는데 이걸 블록체인 원장으로 단번에 해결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리플이 구현하고 있는 걸 고스란히 적용을 하겠다라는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공유 원장이 기존 금융 시스템과 새로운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스위프트는 이번 원장을 통해서 상업은행이 발행하는 토큰화 예금, 스테이블 코인, 중앙은행 CBDC 등 규제된 디지털 자산의 이동을 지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 각국 중앙은행이 CBDC를 내놓더라도 스위프트 ledger가 있으면 전 세계 은행 간의 CBDC 거래를 상호 운용성 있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스위프트는 이미 중국 디지털 위안이나 ECB의 디지털 유로 같은 프로젝트들과 연계를 테스트하고 있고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 또 토큰화 자산 결제 시스템과도 상호 운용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전 세계 중앙은행의 90%가 이 CBDC 도입을 연구하고 있을 정도로 디지털 화폐 시대가 성큼 다가왔고 시티은행은 2030년까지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이 최대 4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스위프트의 이번 행보는 이런 변화에 대비한 선제적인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이 원장은 이더리움 개발사 컨센시스와 협업을 해서 smart contract로 규칙을 집행하고 기존 금융망의 신뢰, 보안성은 유지하면서도 블록체인의 실시간 처리를 구현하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스위프트가 블록체인 시대에 걸맞는 글로벌 결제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구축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XRP 투자자들에게 이 소식이 의미하는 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 지난 몇 년 동안 XRP를 둘러싼 가장 강력한 내러티브 가운데 하나는 바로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다 였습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등은 자사의 XRP 기반 기술로 향후 5년 안에 스위프트 거래량의 14%를 가져올 수 있다라며 큰 자신감을 보여왔습니다. XRP는 초당 수천 건의 처리량과 3에서 5초 수준의 결제 속도로 느리고 비싼 스위프트망을 밀어낼 혁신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실제 XRP 강력 지지자들은 스위프트는 구식 시스템이고 곧 리플넷으로 대체된다라는 식의 주장을 펼쳐왔습니다. 그런데 스위프트가 스스로 블록체인 혁신을 도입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게 됐습니다. 스위프트 발표 이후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는 XRP의 꿈은 사실상 힘들어졌다, 이런 평가도 내놓고 있습니다. 한 crypto 미디어 매체는 스위프트의 최근 발표로 XRP가 글로벌 결제망을 대체할 거라는 오랜 상상이 끝났다라며 스위프트의 블록체인 도입이 XRP 비전에 큰 타격을 줬다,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판테라 캐피털의 댄 모어헤드도 리플이 스위프트에 도전해온 노력에 중대한 차질이 생겼다라고 언급하며 업계는 이제 각 기관이 자체 블록체인 솔루션을 채택하는 복잡한 구도로 가고 있다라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체인링크의 한 개발자는 스위프트의 한 방에 XRP 투자 논리가 무너졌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판 성격을 담은 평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XRP로 스위프트를 대체하려던 내러티브가 스위프트도 블록체인으로 진화하는 현실과 이제 충돌하면서 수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업계 화두가 과연 XRP가 스위프트를 이길까에서 어떤 영역에서 XRP와 스위프트가 공존하고 각자 쓰일 수 있을까, 이런 걸로 지금 옮겨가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권의 광범위한 네트워크를 지닌 스위프트가 자사망을 업그레이드 해버리니까 XRP 혼자 스위프트를 몰아낸다라는 단순 구조는 이제 설 자리가 상당히 아주 많이 좁아진 모습입니다. 대신 XRP는 빠르고 저렴한 소액 결제 분야, 스위프트는 거액 거래와 규제 준수 분야로 각자 장점을 발휘하면서 공존하는 복합적인 그림이 그려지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실제로 산탄데르 은행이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은 리플넷과 스위프트를 모두 활용해서 소액 송금에는 XRP 기반 즉시 결제를 도입하고 대규모 거래는 기존 스위프트망을 유지하는 하이브리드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XRP는 속도 레이어, 스위프트는 신뢰와 compliance layer, 이렇게 병행해서 활용하는 접근이 등장하면서 XRP도 스위프트도 서로의 강점을 인정한 상호 보완적 관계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위프트가 블록체인을 자체 도입한다라고 XRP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완전히 한쪽으로 지나치게 bias된 의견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같은 흐름을 보여주는 사례로 중동 최대 은행 가운데 하나인 카타르 국립은행이 최근 JP모건의 블록체인 결제망 키넥시스를 도입한 상황을 들 수 있습니다. 카타르 국립은행은 2025년 들어서 JP모건의 블록체인 기반 달러 결제 네트워크 키넥시스를 통합해서 국제 달러 송금 인프라를 현대화했다라고 밝혔는데, 키넥시스를 쓰면 결제가 평균 2분 만에 완료된다라고 합니다. 기존에 해외로 달러를 송금할 때 중개은행을 거치며 반나절에서 며칠이 걸리던 것에 비하면 혁신적인 속도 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키넥시스는 주 7일 24시간 가동되기 때문에 영업시간 제약 없이 언제든 송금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기존 레거시 중개망을 우회하고 참여 은행 간 직접 결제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투명성과 효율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QNB 측은 이 플랫폼 덕분에 다국적 기업과 지역 비즈니스들의 달러 유동성 관리가 개선되고 운용 리스크가 감소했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QNB의 키넥시스 채택은 은행주도 블록체인 확산의 한 단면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JP모건은 이미 자체 디지털 예금 토큰 발행과 또 스테이블 코인, JPM 코인, 그리고 영란은행 파운드화 기반 블록체인 예금 상품까지 출시하며 금융권 블록체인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QNB 같은 대형 은행들이 동참해서 실제 송금에 적용하며 은행들이 굳이 XRP 같은 공개 암호화폐 자산을 쓰지 않고도 자체 폐쇄형 블록체인으로도 혁신을 구현할 수 있다, 이런 선례를 보여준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글로벌 은행 컨소시엄들이 직접 새로운 결제망을 구축하면서 XRP의 입지는 이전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좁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XRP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운 흐름일지도 모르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융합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혁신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기존 강자들이 앞장서서 블록체인을 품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한 환경에서 XRP는 어떤 역할을 찾아가고 있을까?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짚었듯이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주인공 자리는 쉽지 않아졌지만 XRP가 완전히 설 자리를 잃은 건 또 아닙니다. 오히려 XRP는 여러 금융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브릿지 자산으로서 새로운 가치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리플 측도 XRP는 다양한 CBDC를 이어주는 중립적 교환 자산이 될 수 있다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는데, 서로 다른 국가의 CBDC나 민간 스테이블 코인 간 거래에서 XRP 레저를 중간 다리로 활용하면 각 디지털 화폐들을 쉽게 교환할 수 있다라는 논리입니다. 예컨대 미국의 USDC 스테이블 코인과 유럽 중앙은행의 디지털 유로 CBDC를 교환해야 할 때 XRP를 매개로 삼으면 두 자산의 실시간 교환과 결제가 가능해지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리플은 홍콩의 CBDC 파일럿에서도 자사의 기술이 결제 앵커로 사용되도록 협업하는 등 이 CBDC 인프라 속 XRP의 역할을 모색해오고 있습니다. 또 XRP 레저는 기술적으로도 다른 블록체인과의 호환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XRP 레저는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폴카닷의 cross-chain 프로토콜 등과 bridging을 테스트하면서 다중체인 환경에서 원활한 자산 이동을 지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종 블록체인 간 인터넷망 역할을 XRP가 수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전략은 각국 은행들이 저마다 다른 방식의 블록체인이나 디지털 화폐를 채택하더라도 XRP가 중립적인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전통 금융망과 새 디지털망을 잇는 하이브리드 브릿지로 전환한다라면 XRP는 민간 영역에서 on-chain과 on-chain을 잇는 브릿지로 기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규제 승인을 받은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XRP 레저와 이더리움 양쪽에서 발행을 해서 전통 금융과 DeFi 사이의 연결고리로 삼는 그런 실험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움직임은 XRP 생태계가 스위프트가 놓치기 쉬운 틈새, 다시 말해서 소규모 탈중앙화 영역의 유연한 가치 이동을 파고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서 스위프트가 블록체인 자체 도입을 선언했다라고 해서 XRP 망한다, 이건 너무 엇나갔다, 너무 나갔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XRP의 내러티브는 스위프트를 몰아낼 통화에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이어주는 연결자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와 같은 거대 결제망의 보완제이자 서로 다른 디지털 자산 세계를 이어주는 인프라로서 자리매김하는 그런 방향입니다. 이건 장기적으로 XRP에게도 현실적인 생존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데, 모든 결제를 XRP로 흡수하겠다라는 다소 무모한 그런 꿈 대신 CBDC와 은행망 그리고 퍼블릭 블록체인을 두루 아우르는 중립적인 브릿지로서 규제 친화적 위치를 확보한다라면 XRP는 향후 디지털 금융 생태계의 수혈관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혁신의 주도권이 스위프트 등 기존 플레이어들의 손으로 돌아왔다. 이 스위프트의 공유 원장 도입은 암호화폐 업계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느껴집니다. 결국 전 세계 자금 이동의 신뢰망을 쥐고 있는 기존 네트워크가 블록체인 기술을 흡수하면서 시장에 실제 사용되는 변화가 촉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규제 준수, 보안, 글로벌 망 효과 등 여러 이유로 기존 강자들이 가진 장점이 여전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XRP를 비롯한 신규 플레이어들은 스위프트의 강력한 네트워크 영향력과 규제 호환성 앞에서 대체보다는 협력 또는 틈새 공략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 주도형 실사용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되는데, 겉으로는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쓰지만 그 안에서 작동하는 원칙은 기존 금융과의 조화입니다. 결과적으로 승자는 특정 코인이 아니라 현실 세계의 방대한 자금과 이용자를 끌어들이는 쪽이 될 겁니다. 스위프트와 은행들이 선택한 길은 혁신과 기존 질서의 융합이고, 이건 crypto 업계에도 중요한 교훈을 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시선을 이더리움으로 돌려보겠습니다. 2025년 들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on-chain 활동이 사상 최대 수준으로 솟아올랐습니다. 가장 직관적인 지표인 일간 transaction 수가 이미 8월에 170만 건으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고, 최근 추세를 보면 180만 건에 육박하며 계속 최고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활성 지갑 수도 하루 80만 개 수준까지 늘어나서 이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네트워크 이용량이 폭증하면서 smart contract 호출 건수도 하루 평균 1200만 건을 넘어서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요컨대 on-chain에서의 이더리움 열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같은 on-chain 수요 증가는 여러 요인들이 겹친 결과로 보입니다. 먼저 이더리움 가격이 2025년 중순 들어서 재차 상승 랠리를 펼쳐서 4,800달러에 근접하는 등 이 사상 최고가 부근까지 오른 점이 있습니다. 가격이 오를 때 이걸 활용한 DeFi나 NFT 거래 등 on-chain 활동 전반이 활발해졌습니다. 또 기관 투자자의 참여도 한몫을 했는데 실제로 미국에서 승인된 이더리움 현물 ETF들이 670만 이더를 보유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 만에서 10만 이더 규모의 대형 보유자들이 올해 4월에서 8월 사이에 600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로 매집하는 등 큰손들의 지갑도 더 두꺼워졌습니다. 이런 꾸준한 매집과 홀딩 경향 덕에 중앙화 거래소로 유입되는 이더리움 물량은 급감해서 8월 중순 일간 180만 이더에 달하던 순유입이 현재 75만 이더 수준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투자자들이 당장의 차익 실현보다는 이더리움을 계속 보유하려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아울러 이더리움 2.0 staking이 안정화되면서 네트워크 검증을 위해 예치된 이더리움 물량이 3620만 개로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장기적인 신뢰도도 높아졌습니다. 정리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사상 최대 활성도와 함께 강한 펀더멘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몰리고 거래량이 느는 것은 그만큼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실질적인 활용도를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DeFi에서의 활용, 자산 토큰화 실험, 레이어 2 확산 등이 모두 맞물려서 이더리움 체인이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on-chain 지표는 뜨거운데 정작 기관 자금의 흐름은 반대 방향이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최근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의 자금 흐름 데이터를 보면 9월 말 기준 이더리움 상품에서 한 주 만에 4억 달러가 순유출됐습니다. 코인쉐어스 보고 내용을 보면 해당 주간의 전반적인 암호화폐 투자 상품에서 8억 1,200만 달러 대규모 자금이 빠져나갔는데 특히 미국에서만 10억 달러 가까운 순유출이 발생해서 부정적인 정서의 진원지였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도 4억 900만 달러 유출로 상당한 타격을 입어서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누적 120억 달러에 달했던 순유입 규모가 사실상 정체될 정도였습니다. 반면 솔라나는 2억 9천만 달러 순유입, XRP도 9,310만 달러 순유입, 이건 미국 ETF 승인 기대감으로 오히려 유입으로 이어졌다라고 바라볼 수 있다 보니까 자금이 이더리움 등 대형 자산에서 일부 알트코인으로 회전한 면도 있어 보입니다.
이처럼 on-chain상의 활황과 투자자금 유출이라는 상반된 흐름이 나타난 배경에는 몇 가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시경제 요인을 들 수가 있을 텐데 9월에 미국 경제지표가 예상보다 탄탄하게 나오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상대적으로 이전보다 조금 더 낮아졌고 이에 따라서 위험자산 전반에 대한 조정 압력이 가해졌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펀드에서 일부 자금을 뺀 것은 이런 거시 불확실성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로 볼 수도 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이더리움의 단기 과열 신호로 볼 수도 있을 텐데 크립토퀀트의 한 애널리스트는 on-chain 활동이 정점에 달하는 현상은 강세장의 정점을 앞둔 과열 신호일 수 있다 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더리움 거래량과 활동이 사상 최고치에 달했던 8월 중순은 가격도 거의 전고점 수준이었고 일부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펀드 자금 유출이 나타난 것으로도 해석됩니다. 요컨대 네트워크는 뜨끈뜨끈한데 투자 심리는 차갑게 식는 다소 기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이런 괴리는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의 시간차 또는 관점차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 채택과 사용량 증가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 요인이지만 기관 자금은 단기 시장 전망이나 포트폴리오 전략에 따라서 빠르게 움직입니다. 다소 조금 까다롭게 느껴지는 그런 복잡한 상황에서 투자 포지셔닝 어떻게 취하면 좋을지 분석가들이 이야기하는 몇 가지 공통된 옵션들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내러티브보다는 현실 채택에 기반한 분산 투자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XRP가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라는 스토리 하나에 몰빵하기보다 스위프트와 XRP가 공존하는 시나리오에 대비한 포트폴리오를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XRP는 전체 포트의 일부로 가져가되 스위프트의 혁신에 직접 수혜를 볼 수 있는 인프라, 예를 들어서 스위프트 원장 개발에 활용되는 이더리움 관련 기술이나 은행권의 토큰화 플랫폼 이런 것 등에도 관심을 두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어떤 기술이 금융권에서 실사용으로 채택되고 있는가이기 때문에 실질 채택이 이루어지는 분야에 고르게 분산 투자하는 전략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이더리움 on-chain 데이터가 강력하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낙관론에 편승하는 것은 당연히 금물입니다. 앞서 짚었듯 기관 자금 흐름은 단기적으로 냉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더리움 비중을 유지하더라도 단기 과열 시 일부 헤지 또는 현금 비중 확대 같은 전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이더리움의 코어 펀더멘탈을 믿는 그런 투자자라면 가격 조정이 왔을 때 저가 매수로 모아가되 단기 급등이 나왔을 때 일부 이익 실현으로 리스크를 관리하며 병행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On-chain 지표와 off-chain 지표를 모두 점검하며, 그러니까 네트워크 활용도와 자금 흐름을 모두 살펴보면서 두 지표가 괴리될 때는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 이건 누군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점에 따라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그런 자세보다는 스스로 명확한 기준을 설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물론 이게 말이 쉽지 엄청 빡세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는 거, 그런 부분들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위프트의 블록체인 도입, JP모건의 키넥시스 사례 등은 전통 금융과 crypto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서 포트폴리오 다변화와 더불어서 이런 변화를 읽을 수 있는 지식 확장이 당연히 중요하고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부 자산은 스테이블 코인이나 현금성 자산으로 보수적으로 운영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은행권 블록체인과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 플랫폼 코인들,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공부하면서 전략적인 비중을 두는 겁니다. 또 규제 변화 환경에도 촉각을 세워서 갑작스러운 제도 변화로 인한 변동성에 대비하는 그런 유연성도 중요할 겁니다. 다소 복잡한 까다로운 그런 시장 환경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리서치 빡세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합리적이고 전략적인 투자 스탠스 잘 견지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